덱이 다 옛날 냄새 나요? <laughs> 닥쳐. 내 덱은 이게 최신이야.
아프다고 똑바로 서야 할 것?
플리커. 어, 오랜만에 들어보는 이 소리. 근데 얘들 시간 잡아먹는 거 개쩐다. 십일 층에 있음? 개 같은 거 하나? 저런. 아, 나도 엔제트 캐릭터 써보고 싶다. <laughs> 엔제트 캐릭터 하나도 없어. 내 피를 고? 내 피를 뽑으려고 지금 이지랄하고 있잖아.
지식을
아, 실론이 이돌이 아니라.
네 죄의 무게를 재주지.
실론이 파티에 없어가지고 안 차인데. 저 정도면 실론이 채워주는데.
순순히 항복해.
그런 당신에게 내 피를 없어.
순순히 항복해. 이 몸으로 만물을 정화하리. 죗값을 치르거라. 심판의 시간이다. 단죄하노라. 죗값을 치르거라. 심판의 시간이다. 죗값을 치르거라.
오, 이게 뭐노? <laughs> 야, 씨.
반짝이는 순간! 산의 피 두 배가 돼.
와, 야, 이 뭐야 이거.
병신을 만들어주겠다.
얘 잡아야 되는 거 아니야? 지럴?
판결을 내리겠다. 죗값을 치르거라. 심판의 시간이다.
어우, 잡았다 그래도.
도망칠 곳은
반짝이는 순간!
이연속?
울리고 불을 새겼.
네 죄의 무게를 재주지. 죗값을 치르거라.
근데 확실히 백출이 부족하긴 하다. 풀부착이.
시간이다. 단죄하노라. 질 곳은 없어. 이 몸으로
만물을 정화하리. 심판의 시간이다. 단죄하노라.
오, 딱딱해. <laughs>
심판의 시간이다. 죗값을 치르거라. 단죄하노라.
어, 이거 잡을 수 있나?
죄의 무게를 재주지. 죗값을.
아, 잠만. 빡센데? 자신이 족밥임을 인정하라? 근데 나 저거 말고 뭐 씀? 아니, 나는 안 뒤지는데 적도 안 뒤지잖아요. <laughs> 어. 휴일이라.
죗값을 치르거라.
아, 이거 무조건 안 되네.
일단 가봐. 옛날에도 이렇게 비틀었던 <laughs> 적이 있었다고? 성의 짐승? 기억하기 싫은 기억인데 그거.
밀물이 내가 돌아왔다.
미친 개씹 조싸기 캐릭터. <laughs> 얘 사 퍼센트 캐릭 아니야?
바람은
왜 혼자 또 체급이 좀 남다른 거 같냐?
정수. 모든 높은 자를 내려볼지어다.
어휴, 존나 쎄.
회수. 아프다고 울.
어, 그렇지. 그래서 나오자마자 Q 눌렀어. 어, 그리고 죽을 뻔했어.
모든 높은 자를 내려볼지어다.
아, 그 참 뒤지게 세시네요, 니마. 뒤지세요 좀.
내 이름으로 노래하렴. 짜잔!
암야의 필성 구름이 숨고 기러기가 오네. 소란 금지. 밀물이 내가 돌아왔다.
어우, 깼다, 씨. 궁 날렸네. 어,
얽혀들어라.
어, 음, 난 구시대의 단물이다, 씨.
누구야? 이론 시뮬레이션.
우리 집에 놀러와. 전부 다 회수. 똑바로 서야 할걸?
아, 개새끼, 그럴 줄 알았다. 어, 깼다, 근데. 역시 개조싸기 아니었구나. 어차피 안 나오겠지, 뭐, 씨바. 오십칠.